하나, 둘. 안녕하세요. 배우를 꿈꾸는 스물여섯 살 윤장영입니다. 취미는 영화 감상, 특기는 베이스 연주입니다. 수업들 끝나는데 집에들 안 가니? 뭐? 아, 그거 선생님도 깜짝 놀랐지 뭐니. 그래도 학생들이 모르던 눈치던데, 그치? 아니, 선생님이 뒷산 풍경이 너무 예뻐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었는데 너희들이 거기서 그러고 있을 줄 누가 알았겠니? 아휴, 걱정하지 마. 나밖에 모르니까. 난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? 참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세요? 그렇겠죠. 그럴 거예요. 엄만 내가 하고 있는 일, 내가 하고 싶어하는 일 따윈 관심도 없으니까요. 잘못을 했다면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아버지한테 그렇게 배웠습니다. 또 저희 아버지는 사람은 소신 있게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. 같은 반 친구가 괴롭힘을 당했고 선생님은 그것을 묵인합니다. 보기 불편했고 말렸습니다. 말을 안 들어먹어서 때렸습니다.